안녕하세요. 오늘은 검은콩 이야기 좀 해볼까 해요. 우리가 콩은 참 익숙하잖아요. 밥에 넣어 먹기도 하고 콩자반으로 만들어 놓기도 하고요. 그런데 이 중에서도 검은콩, 그냥 색깔만 다른 줄 알고 넘기셨다면 정말 아까운 식재료입니다. 특히 저처럼 나이 들면서 갱년기 증상, 뼈 건강, 그리고 혈당이 걱정되기 시작하셨다면요. 이 검은콩은 꼭 드셔야 해요. 오늘 그 이유 하나씩 자세히 말씀드릴게요. 요즘 갑자기 더웠다 추웠다 하는 날씨에 몸이 괜히 붓는 것 같고 자꾸 짜증도 나고 밤에는 덥다가 또 한기는 들고 이런 증상들 한두 번쯤 겪어보셨죠? 또 밥 먹고 나면 졸음이 쏟아지거나 병원에서 혈당 수치가 조금 높으시네요. 들으신 적 있으세요? 그리고 제일 걱정되는 게 뼈예요. 조금만 잘못 디뎌도 발목이 시큰하고 검사해보면 골밀도 낮아졌네요 하는 말 나이 들수록 자주 듣게 되죠. 이런 문제들 사실 하나하나 약 먹기도 애매한데요. 검은콩 하나로 식탁에서 조용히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꽤 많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검은 콩에는요, 식물성 에스트로겐이라고 불리는 이소플라본이 풍부해요. 이 성분이 갱년기 여성에게 부족해지는 여성 호르몬을 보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홍조나 불면, 무드 변화, 기력 저하 같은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고요. 또한 뼈에서 빠져나가는 칼슘을 막아줘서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가 있어요. 그리고 안토시아닌이라는 검은 색소 성분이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도 좋아요. 그래서 콩은 단백질 공급원으로도 좋지만 그 중에서도 검은 콩은 한마디로 영양 덩어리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저희 친정어머니가 여든넷이신데요. 예전엔 콩자반을 싫어하셔서 거의 안 드셨거든요. 그런데 어느 날부터 손이 자꾸 저리고 밤에 다리가 욱신거린다고 하시는 거예요. 제가 검은 콩이 몸에 참 좋다고 말씀드렸더니 그럼 콩밥은 싫으니까 검은 콩을 볶아서 가루로 만들어 보자 하시더라고요. 검은 콩은요, 마른 팬에 볶아서 갈아 드시는 게 제일 간편하고 흡수도 잘 돼요. 우유, 두유, 요구르트에 타서 드시거나 따뜻한 물에 꿀 한 숟갈 넣고 마셔도 좋고요. 죽이나 미음에 섞어 드셔도 아주 부드러워요. 밥에 넣고 드실 때는 하루 전날 불려놓은 다음 찜기에 쪄서 보관해 두셨다가 밥 지을 때 넣으시면 고소하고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. 주의할 점은요, 한꺼번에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하루에 한두 큰술 정도씩 꾸준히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리고 콩 껍질도 같이 갈아야 좋은 영양 성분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되도록 껍질째 사용하시고요. 소화가 안 되시는 분은 너무 거칠게 갈지 말고 곱게 가는 게 좋아요. 검은 콩, 그냥 밥에 몇 알 들어가는 거로만 생각하셨다면 오늘부터는 식재료가 아니라 건강 챙기는 도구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.
약을 줄이는 건 어렵지만 몸에 좋은 음식을 하나라도 늘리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. 하루 한 숟갈의 검은 콩가루, 그게 내 몸의 기초를 바꿔주는 시작이 될 수 있어요. 다음 영상에서는요, 당뇨 있는 분들한테 특히 좋다는 돼지감자 이야기 준비했어요. 고구마처럼 생겼지만 전혀 다른 효능을 가진 이 식재료, 당 관리에 신경 쓰시는 분들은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이에요. 다음 영상도 꼭 함께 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